소가 된 게으름뱅이.
오늘 이야기 되게 잘 들어야 돼.
옛날 어느 마을에 손가락 하나 까딱 움직이기 싫어하는 게으름뱅이가 살았어요. 게으름뱅이는 집안일과 농사일을 모두 아내에게 맡기고 빈둥빈둥 놀기만 했어요. 여보, 여보, 이리 좀 와 보시게. 어서. 하루는 게으름뱅이가 밥을 먹다 말고 아내를 급히 불렀어요. 왜 그러세요? 아내는 무슨 일이 생겼나 해서 방 안으로 들어가 봤어요. 내 턱 좀 보시오. 턱이 왜요? 밥알이 턱에 붙었어요. 좀 떼어 주구려. 뭐라고요? 아내는 기가 막혔어요. 여보, 밭도 갈아야 하고 씨앗도 심어야 하는데 당신은 고작 턱에 붙은 밥을 떼어달라고 절 부른 거예요? 남들은 다 새벽부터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서 다 나가서 일을 열심히 한다고요. 화가 난 아내가 게으름뱅이에게 말했어요. 알았어, 알았어. 지금 당장 나가서 밭을 갈면 되지 않소. 게으름뱅이는 아내의 잔소리를 피해 밖으로 나갔어요. 하지만 밭을 갈기에는 날씨가 너무 더웠어요. 에이,
여름 날씨에 있어요?
게으름뱅이는 그늘에 앉아 잠시 쉬기로 했어요. 그때 저기서 소가 한가롭게 풀을 뜯는 모습이 보였어요. 허, 소 팔자가 내 팔자보다 낫네 그려. 게으름뱅이는 소가 그저 부럽기만 했어요. 어느새 해가 뉘엿뉘엿 기울었어요. 게으름뱅이는 여전히 나무 밑에 드러누워 있었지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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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아참, 턱에 밥알이 붙어 있었지. 게으름뱅이는 그제야 턱에 붙은 밥알을 떼어 먹었어요.
그 배가 고픈 게으름뱅이는 어슬렁 어슬렁 집을 향해 걸어갔어요. 길 모퉁이를 도는데 유난히 불빛이 밝은 집이 보였어요. 어? 한 번도 못 보던 집인데? 호기심이 생긴 게으름뱅이는 집안을 가만히 들여다봤어요. 그랬더니 웬 할아버지가 소머리 모양의 탈을 만들고 있었어요. 허허, 뭘 그리 보시오? 안 사도 되니 한번 써보시겠소? 할아버지가 껄껄 웃으며 말했어요. 게으름뱅이는 신이 나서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럼 한번 써보겠습니다. 게으름뱅이는 소머리탈을 재빨리 머리에 썼어요. 그러자 할아버지는 깔고 앉았던 새가죽을 게으름뱅이의 등에 탁 덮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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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왜 이렇게 답답하지? 어, 어, 소머리털이 벗겨지질 않네. 어. 게으름뱅이는 깜짝 놀라서 탈을 벗으려고 했지만 벗겨지지가 않았어요. 엄마, 엄마. 게으름뱅이가 소리치자 입에서는 소 울음소리가 났어요. <gasps> 글쎄, 게으름뱅이가 소가 된 거예요. 하하, 매일 놀고 먹기만 하더니 아주 통통한 소가 되었네. 할아버지가 빙그레 웃으며 말했어요. 다음 날 할아버지는 소가 된 게으름뱅이를 장에 데려갔어요. 할아버지는 소가 된 게으름뱅이를 농부에게 팔면서 말했어요. 이 소는 물을 먹이면 큰일 나니 조심하시오. 허허, 별 신기한 소를 다 봤네. 게으름뱅이를 산 농부는 이튿날 새벽부터 매일 소를 데리고 밭으로 나갔어요. 소가 된 게으름뱅이는 저녁 늦게까지 쉬지 않고 일했어요. 엄마, 엄마, 엄마. 여러분들 다 음매 소리 한번 해볼까? 시작. 엄마, 엄마, 엄마.
게으름뱅이는 저는 소가 아니라 사람이에요. 사람이란 말이에요. 하고 아무리 소리를 질렀지만 사람들의 귀에는 소 울음소리로만 들렸어요. 아니, 이 소는 왜 이렇게 시끄러워? 어서 일하지 못해? 농부, 농부는 게으름뱅이 소가 그렇게 울 때마다 게으름뱅이 등을 노끈으로 철썩철썩 때렸어요. <laughs> 내가 그동안 너무 게을리 살아서 <laughs> 벌을 받은 게 틀림없어. <laughs> 게으름뱅이는 눈물을 흘리면서 잘못을 뉘우쳤어요. 어느덧 시간이 흘러 가을이 되었어요. 이리야, 오늘도 정말 바쁘겠구나. 아주 할 일이 많어. 자, 어서 밭으로 가자. 이른 새벽부터 농부는 소를 데리고 밭으로 나갔어요. 농부는 커다란 무를 뽑아서 소 등에 실어 나르게 했어요.
김도진.
게으름뱅이는 무를 보자 할아버지가 농부에게 했던 말이 생각이 났어요. 무를 먹으면 큰일 난다고? 사람이 소가 되는 것보다 더 큰 일이 뭐가 있겠어? 온종일 일을 해서 배가 고팠던 게으름뱅이는 바닥에 떨어진 무를 덥석 물어서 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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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었어요. 그러자 아무리 해도 벗겨지지 않았던 소머리털이 저절로 스르륵 벗겨졌어요. 게으름뱅이 소가 다시 사람이 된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있던 농부는 깜짝 놀랐어요. 게으름뱅이는 너무 기뻐서 한달음에 달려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아이고, 여보, 그동안 어디 갔었어요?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요. 아내는 게으름뱅이 남편을 반갑게 맞이해 주었어요. 여보, 그동안 내가 정말 잘못했어. 앞으로는 정말 열심히 일하면서 살겠어. 집으로 돌아온 게으름뱅이는 그날부터 열심히 일을 해서 부지런한 사람으로 바뀌었답니다. 자, 여러분, 할머니 이야기 잘 들었나요? 네, 그림을 보면서 할머니랑 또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갖겠어요. 그림 나와라. 짜잔!
음, 자, 이분이 할아버지고 여기가 게으름뱅이에요. 자, 할아버지는 왜 소머리탈을 만들고 있었을까요? 응?
안 보여.
응?
안 보여.
할아버지가 왜 소머리탈을 만들고 있었어?
안 보여. 몰라. 소가 되라고.
오, 요 게으름뱅이가 너무 게으름을 피니까 그래서 딱 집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게으름뱅이를 뭘로 만들려고요?
소요.
오, 소로 만들려고 아마 소머리탈을 만들어줬나 봐. 그 게으름뱅이 머리에 씌워보려고, 그죠? 그런데 게으름뱅이는 왜 소머리탈을 쓰고 싶어 했을까?
아, 소가 멈췄어?
소가 멋져서? 맞아, 소가 멋있어 보였어, 그죠? 또 소가 부러워서. 와, 그죠? 이 소머리털을 써보고 싶고 또 소머리털을 쓰면 재밌을 것 같으니까, 그지?
맞아.
어, 맞아, 그죠? 그런데 요 할아버지는 왜 게으름뱅이를 소로 만들었을까요?
어, 그래요?
어? 왜 소로 만들었을까?
몰라.
어? 할아버지는 왜 게으름 재밌을 것 같아서?
재밌을 것 같아.
맨 좋아서 그랬겠어?
그리고 좋아서 그래.
매일매일 일도 안 하고 놀기만 하니까 소가 부지런하고, 그치? 그래서 일을 아마 실컷 해보라고 그랬을까?
응.
어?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아, 너무너무 게으르니까 게으름 좀 피우지 말고 부지런한 사람들하고, 그치?
다음 글.
소로 만들었을 거야. 소를 또 너무 부지러워, 부러워했으니까. 그런데 또 할머니가 물어볼게요.
싫어. 사.
게으른 행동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게으른 행동.
전혀 안 와? 전혀 안 와.
어?
전혀.
게으른 거 어떤 거예요? 장난감을 갖고 놀다가 에이 치우기 싫어하고 안 치우는 거. 그거 게으른 걸까?
네.
네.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도 안 하는 거. 게으른 걸까?
네.
양, 밥 먹고 양치 안 하는 거는?
저런 거예요.
그렇지, 게으르는 거예요. 늦잠을 자서 유치, 어린이집에 지각을 했어. 그거 게으른 걸까?
네.
맞았어요. 빨리 일어나서 어린이집 가야지 했는데, 아이 엄마 나 더 잠만 잘 거야. 나는 하루 종일 자, 아무것도 안 하고 잠만 잘 거야. 이러면 게으른 걸까?
아니요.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게으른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게으른 거는 좋은 걸까 나쁜 걸까?
안 좋아.
안 좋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 어린 친구들은 게으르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세수도 열심히 하고 양치도 열심히 하고 목욕도 잘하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예, 장난감도 잘 치우고 그런 친구들 되세요.
나 그리고 무조기.
자, 다음 그림에는 어떤 그림이 있는지 그림 나와라.
네.
짜잔!
짜잔.
요 아저씨, 요 게으름뱅이 아저씨가 뭐로 변했어요?
소.
이렇게 크고 통통한 소로 변해서 하루 종일 일만 했어요. 자, 이런 아저씨가 소가 되어서 일만 하게 되었는데 이 소, 소가 된 게으름뱅이의 마음이 어땠을까? 응?
안 좋았어요.
어, 안 좋았고 또
불편해 때려.
어, 불편했고 슬펐고, 그지?
아팠고.
어, 아팠고 속상했고, 그죠? 어, 그런데 오, 맞아서 더웠어.
그래서 더워. 더웠고.
자, 소가 된 게으름뱅이가 물을 먹고 다시 사람으로 변했어요. 그죠? 사람으로 되돌아왔거든요. 그런데 소가 되, 소가 되었다가 사람으로 돌아온 게으름뱅이는 그다음부터 어떻게 살았을까?
행복하게?
또 게으름을 피우면서 살았을까?
아니, 행복하게?
행복하게? 열심히?
일하고.
어, 일을 하면서 부지런한 사람이 되었겠죠? 예. 그런데 부지런한 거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어떤 게 부지런한 걸까?
똥.
방 청소 잘하는 거 부지런한 거예요?
똥.
맞았어요. 또? 어?
똥.
뭐? 똥 잘 싸는 거?
똥. 똥.
<laughs> 어, 응가 치우는 거.
응가 치우는 거.
고양이나 강아지가 응가를 싸면은 치우는 것도 부지런한 거고, 엄마 아빠 도와서 청소해 주는 것도 부지런한 거고, 공부를 열심히 한 것도 부지런한 거예요. 아침 일찍 잘 일어나서 유치원에 일찍 오는 것도 부지런한 거고, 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을 뭐라 그래요?
개.
부지런한 사람이라 그래요. 우리 어린이들은 항상 부지런한 어린이들이 되면 좋겠죠?
근데 어, 어제 집에서
예, 오늘 이야기에는 게으름 일도 아무 일도 안 하고 게으름만 피우던 게으름뱅이가 소가 되었다가 다시 사람이 되어서 아주 마음을 고쳐먹고 부지런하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이야기였어요.
공부 잘 안 해.
우리 어린이들도 한 주 동안에 게으름 피지 말고 부지런히 엄마 아빠를 도우고 선생님을 도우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잘 지내는 그런 어린이들이 되세요. 예, 이제 할머, 예, 할머니랑 마치는 노래 부르면서 인사해요.
네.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잘 들었어요.
하나, 둘, 셋, 넷. 잘 들었네.
우리 모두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정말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만나요. 빵빵!
빵빵.
배꼽손 인사. 안녕히 계세요.
자, 다음 시간에 우리 이야기 할머니 또 만나요.
네.
안녕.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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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어, 어이구, 할머니가 사랑을 너무 받, 많이 받아서. <laughs> 자, 아이고, 이뻐.
얘들아, 우리 이제 매트에 앉아.
네, 매트에 앉아서, 어, 할머니 이제 가야 되니까, 이제 앉으세요.
할머니 빨리 가보셔야 된대, 얘들아. 자, 앉아보세요.
어, 어, 사랑해요. 어, 자.
이거.
어, 그래.
자, 앉아보세요.
안녕.